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이번이 열한 번째 종목점검 영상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던 작년에 이걸 멀리 볼게요. 아, 더 멀리 봐야겠네요. 자, 작년에 고점, 작년에 고점은 뚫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지금 케이엠더블유 현재 주가 위치 이미 뛰어넘은 상태입니다. 사실 투자 포인트가 어그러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여전히 저희는 파이브지 대장주로 케이엠더블유 하반기를 이끌 것이다 라는 의견 변함없고, 뭐 저희 홈페이지 칠월 구일 저희도 현재 진입 이후에 목표가 높여가면서 현재 보유 중인 종목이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자, 그래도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다면 지금이 고점 아닌가? 이러한 의견들도 있으실 텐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충분히 수익권이라 생각하고 있다면, 그리고 오르면 오르는 대로 언제 팔지? 여기서 급락하면 어떡하지? 이러한 스트레스 받고 있다면, 계시다면 비중 어느 정도 현금화 진행하시는 게 나아요. 다만 이 종목 전량을 정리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희는 조금 더 욕심을 가지고 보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차트를 가지고 어쩌고 저쩌고는 안 하려고 합니다. 이미 지지선이니 저항선이니 할 구간은 없습니다. 그리고 기술적 관점에만 집중했다면 이미 수십 차례는 매도 구간 나왔습니다. 지금은 업황의 모멘텀, 그리고 케이엠더블유가 이 업황 내에서 경쟁력이 있는지 주도할 수 있는지 여부에만 집중하면 되겠습니다. 자, 케이엠더블유 이 종목에 왜 집중해야 하고 왜 단기 관점이 아니라 긴 호흡으로 바라봐야 하는지, 왜 파이브지 대장주로 회귀할 것인지 실화 보는지 이유들에 대해서는 사실 너무 많이 언급드렸어요. 매주 한 주, 한 번씩은 종목 점검하고 있는데 이걸 매주마다 똑같이 얘기를 언급드리면 종목 점검을 하는 의미가 없어요. 이 종목에 왜 집중해야 하는지는 저희 이전 케이엠더블유 영상들을 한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지금은 현 위치가 고점이냐, 매도해야 하느냐, 홀딩 이어가느냐 이 관점에 대해서 의견 드리려고 합니다. 케이엠더블유, 에이스테크와 가장 많이 비교를 하고 있죠. 자, 보시면 케이엠더블유 긴 장, 긴 양봉도 나오고 음봉도 나오고, 하지만 저점은 계속 높여가고 있다는 점. 그에 반해 에이스테크 강한 시세 반영 이후에 옆으로 다소 횡보 그림 만들어주고 있다는 점. 일단 둘 중에 뭐가 좋다 이게 아니라 둘 다 좋아요. 하지만 저희는 케이엠더블유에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있는데, 자, 이유가 뭔고 하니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 있네요. 케이엠더블유와 에이스테크가 생산 납품한 통신 부품들이 거의 동일합니다. 안테나, 알알에이치, 알에프 부품, 스몰 셀까지. 대신 이 차이가 있다고는 말씀드렸죠. 에이스테크가 삼성전자를 비롯해 삼성전자 납품에 주력을 하고 있다면 케이엠더블유는 삼성전자를 비롯해 노키아, 에릭슨, 지티이까지 화웨이를 제외한다면 글로벌 공급사에 모두 납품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근데 지금 화웨이 조금 안 좋죠, 상황이. 반대로 삼성전자는 반대 수혜를 입을 수도 있고 노키아도 마찬가지고 에릭슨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기에 납품하는 케이엠더블유가 악재일까요? 그건 아닐 거죠. 자, 현 시점에서 매, 현 시점에서 포인트만 다시 짚을게요. 우리나라를 포함한 중국, 미국, 일본, 유럽까지 하반기 파이브지 인프라 구축은 이제 더 이상 기대감이 아닌 실행 단계에 와 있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 글로벌 파이브지 구축 체인 중에 중국의 화웨이 배제가 삼성전자나 노키아, 에릭슨에게 반대 수혜로 기회로 다가온다는 점. 그리고 이 기업들에게 모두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케이엠더블유라는 점. 자, 저희는 여전히 케이엠더블유 미리 한계를 설정하진 않습니다. 지금이 고점일까요? 네, 보이는 그대로 보면 지금이 고점이죠. 고점 구간은 맞습니다. 단기 고점. 누군가한텐 그렇게 보여요. 하지만 여기가 한계일까요? 그러하기엔 하반기 그리고 그 이후에 글로벌 파이브지망, 파이브지망 인프라, 구, 인프라 구축이 본격적으로 시작도 안 된 시점인데 이 점, 이 종목의 한계를 지금 굳이 설정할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지금은 추가적인 상승도 좋지만 철저히 상승분에 대한 단기 차익 물량 소화시킬 거 시키고 지지 구간을 테스트해야 하는 시점이 도래한 겁니다. 어느 구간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는 뭐 쭉쭉 치고 올라가는 것만 기대할 순 없어요. 어느 정도는 분명 고점이라 생각하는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그 물량들 소화되는 구간, 그런 부분을 거치면서 지지 구간을 형성하는 시점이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해요. 만약 밀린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저희는 칠만 사천 원 구간까지는 보유 의견 변함없습니다. 만약 이 구간까지 깨진다면, 깨져서 내려간다면 케이엠더블유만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파이브지 섹터 자체가 한번 죽는 기간일 겁니다. 근데 그러하기엔 파이브지 섹터, 뭐 전기차, 수소차, 바이오에 비해 여전히 시장의 수급몰이를 저는 제대로, 아직 제대로 받았다고 생각은 안 해요. 물론 수급 시세를 반영을 안 받은 건 아니지만 정말 이전에 전기차와 수소차와 같은 제대로 된 음, 순환장세를 거쳤다고는 보진 않습니다. 어찌되었든 돈이 크게 들어와서 크게 빠져나갈 상황도 상대적으로 아니라는 점, 이러한 점에 비춰볼 때 단기 급락에 대한 우려는 상대적으로 낮다고 보고 지금은 매도에 대한 의견보다는 홀딩에 무게를 두고 여전히 이 종목 긴 호흡으로 바라보는 종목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엠더블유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저희 홈페이지 이렇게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상단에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실시간 댓글 리딩 게시판을 통해서 매일 아침마다 저희가 무료로 추천 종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추천 종목은 시초가 단타 매매를 주로 하기 때문에 손이 조금은 빠르시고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에게 더 도움이 될 듯하고, 오늘의 무료 추천 결과만 짧게 살펴본다면 오늘이 구월 십일일이죠. 네, 드림시큐리티, 동화약품, 우리손 에프엔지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 두 종목 익절, 한 종목 손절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